샬롬, 복된 토요일입니다. 오늘은 마태복음 14장 13절로 21절의 말씀, 빈들의 잔치 이 제목으로 말씀 나누고자 합니다. 어제 우리는 헤롯 왕의 생일 잔치를 보았습니다. 얼마나 풍성한 잔치였겠습니까? 권력자들이 한자리에 모여 있습니다. 풍악이 울리고요. 또한 그 잔치상에는 온갖 풍성한 음식들, 맛있는 음식들로 가득 차지 않았겠습니까? 또한 춤을 추고요. 그렇게 흥청망청의 분위기. 겉으로 볼 때는 번지르르 합니다. 부족함이 없어요. 하지만 그 잔치의 끝은 어떻게 되었습니까? 옳은 소리를 하는 세례 요한, 그의 죽음으로 끝나버리고 말았죠. 그래서 헤롯 왕의 생일 잔치는 죽음의 잔치로 끝나버렸습니다. 한편 마태복음 14장은 두 개의 잔치를 우리에게 비교하고 대조함으로 질문하고 있습니다. 도전하고 있습니다. 뭐예요? 우리가 있어야 할 잔치 자리는 어디냐? 그리고 그 잔치의 주인공은 누구여야 하는가? 이것에 대해서 도전하고 있어요. 자, 결론부터 말씀드릴까요? 헤롯 왕의 생일 잔치는 우리가 있어야 할 자리도 아니고요. 또한 잔치의 주인공은 헤롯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되어야 된다라는 너무나도 분명하고 너무나도 당연한 이야기를 오늘 이 잔치를 통하여 또한 보게 되는 것이죠. 13절을 보십시오. 예수께서 들으시고 배를 타고 떠나사 따로 빈들에 가시니 무리가 듣고 여러 고을로부터 걸어서 따라간지라. 빈들, 말 그대로 아무것도 없는 곳입니다. 그런데 그 빈들에 무수히 많은 사람들이 따라왔어요. 얼마나 많은 사람인지 보실까요? 21절을 보시죠. 먹은 사람은 여자와 어린이 외에 5,000명이나 되었더라. 자, 그러면 이 5,000명은 누구예요?
당시 사람의 숫자를 셀 때 기준점은요, 성인 남성이었습니다. 20세 이상의 성인 남성. 그러니 보세요. 성인 남성만 20세 이상만 5,000명이었어요. 그러면 그 자리에 있던 여자, 어린이, 학자들에 의하면 대략 한 2만여 명 이렇게 추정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2만여 명이 한 자리에 모였습니다. 어마어마한 숫자예요. 2만여 명이요. 그들이 빈들에 모여 있습니다. 왜요? 예수님의 그 말씀을 듣고자. 그 예수님의 소문을 듣고, 어제 본문에서도 헤롯 왕도 예수님의 소문을 들었잖아요. 하지만 예수님께 나아가지 않았습니다. 반면에 2만여 명의 이 사람들은 예수님의 소문을 들었고요, 빈들까지 그 예수님을 따라가고 있습니다. 어제 본문과 오늘 본문이 너무너무 대조적이잖아요. 14절, 예수께서 나오사 큰 무리를 보시고 한 2만여 명의 사람들을 보셨어요. 불쌍히 여겨셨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 있는 병자를 고쳐주셨습니다. 어제 헤롯 왕의 생일 잔치는 죽음의 잔치였지만 예수님의 이 빈들의 잔치는요, 생명의 잔치입니다. 살리는 잔치입니다. 고치는 잔치였습니다. 얼마나 감사합니까? 얼마나 감사해요. 15절 저녁이 되매 제자들이 나와 이르되 이곳은 빈들이요 때도 이미 저물었으니 무리를 보내어 마을에 들어가 먹을 것을 사 먹게 하소서. 저녁이 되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또 그 가운데 병고침을 받고 그 시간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정말 사람들은 눈 깜짝할 사이였습니다. 시장합니다. 배가 고픕니다. 왜? 저녁이 되었으니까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빈들입니다. 아무것도 없어요. 그러자 제자들이 말하잖아요. 무리들을 마을에 보내어서 먹을 거 사 먹고 와. 근데 생각해 보셔요. 2만여 명의 사람들이 한꺼번에 그 마을로, 주변 마을로 간다. 먹을 거 제대로 사 먹지도 사실은 못합니다. 다들 자기 집으로 가야 되는 거죠. 이 당시뿐만이겠습니까? 우리 호매실도 생각해 보셔요. 칠보체육관이 있잖아요. KT 농구팀 홈그라운드잖아요. 자, 그게 한 2만여 명이 운집해 있었어요. 자, 농구 경기가 끝났어요. 와르르 나옵니다. 우리 교회 옆에 있는 홈플러스로 또 또 저쪽 넘어가는 뭐 하나로마트, 뭐 이마트, 2만여 명이 한꺼번에 몰려들면요, 그 대형마트 우선은 주차부터 뭐 난리가 날 것이고요. 정말 뭐 말 그대로 진짜 난리가 납니다. 오늘날도 한꺼번에 쏠리면 소화하기가 어려워요. 지금 제자들의 이 말은 뭐죠? 돌려보내라는 거예요. 자, 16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갈 것 없다. 너희가 먹을 걸 줘라. 이거 뭔 뚱딴지 같은 소리예요. 아니, 먹을 게 있었으면 진작에 줬죠. 17절 제자들이 이르되 여기 우리에게 있는 것은 떡 5개 물고기 2마리 뿐이니이다. 자, 물고기 5개, 떡 5개, 물고기 2마리 뿐이니이다. 자, 여기서 뿐이라는 것이 헬라 원어를 좀 보니까 어떤 뉘앙스냐면 이것 가지고 뭘 할 수 있겠습니까? 이것뿐인데요. 그러니까 이게 있어요 라는 긍정의 의미보다는 이것뿐이에요. 뭐예요? 이걸로 뭘 할 수 있겠어요? 뭐 해보려면 해보시고요. 이런 의미란 말이죠. 이거 가지고 뭘 할 수 있겠어요? 그러니까 뿐, 부정의 의미예요. 부정의 의미. 이미 제자들의 마음속에는 뭐죠? 대답은 하고 있지만 우리는 할 수 없다. 현실적으로, 상황적으로, 조건적으로 이거는 답이 안 나온다. 얘 답이 안 나오죠. 그래서 말하는 겁니다. 이걸 뭘 하겠어요? 하시려면 어떻게 한번 해보시죠. 이것뿐입니다. 우리도 이런 마음 들 때가 있잖아요. 내가 뭐 가진 게 뭐가 있다고. 그래? 안 할 수는 없고. 그건 뭐 한번 해보시죠. 이것뿐입니다. 여러분, 이런 마음들, 제자들의 이 마음 저는 뭐 100% 동의합니다. 저도 그랬을 거예요. 이것뿐입니다. 예수님이 어떻게 하십니까? 19절 무리를 명하여 잔디 위에 앉히시고 떡 5개 물고기 2마리를 가지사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떡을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매. 자, 축사, 축복하다, 감사하다. 식사를 하기 전에 늘 유대인들이 했던 그런 모습의 행동이에요. 근데 이 축사는 제가 이렇게 한번 바꿔볼게요. 확신과 선포였다. 다시요. 이 축사는 뭐냐? 확신과 선포였다. 무슨 확신요? 하나님께서 지금 이 상황 가운데 당신의 일을 얼마든지 하실 수 있다. 하실 수 있다. 하나님은 하실 수 있다. 그 확신이죠. 그리고 그 확신을 가지고 두 번째 선포하는 것입니다. 오늘의 현실 가운데 하나님의 이루어 나아가심을 말을 통하여 선포하는 거예요. 여러분, 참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의 상황 가운데도 빈들과 같은 상황은 얼마든지 있기 때문이죠.
때가 저물어가는 그 상황은 얼마든지 우리 가운데 있기 때문이죠. 우리 눈에 보이는 것 없어요. 잡히는 게 없어요. 얼마나 힘이 듭니까? 그때 우리에게 필요한 게 무엇입니까? 오늘 예수님께서 하시는 것처럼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하나님을 바라보며 축복과 감사, 지금 축복과 감사의 상황이 아니에요. 그럼에도 그 축복과 감사를 고백하고 있죠. 왜요? 하나님이 하신다. 확신을 가지고, 그리고 그 확신을 내 입 밖으로 내뱉는 선포, 확신과 선포였어요. 그러니 어떤 일이 벌어졌나요? 20절, 다 배불리 먹고 남은 조각을 12바구니에 차게 거두었으며. 자, 12바구니, 12라는 숫자. 제가 이전에도 한번 말씀을 드렸죠. 12, 완전하다, 충만하다는 거예요. 왜 12가 그러냐고요? 하나님의 하늘의 수, 성부, 성자, 성령, 하늘의 수 3, 땅의 수 동서남북 4. 곱해보세요. 3, 4, 예, 12. 하늘과 땅이 만났어요. 완전하죠. 충만하죠. 12바구니에 차게 거두었다. 무엇입니까? 이 빈들의 잔치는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부족함이 없는 완전하고도 충만한 잔치가 되었다. 어떻게 이런 일이 벌어졌습니까? 이 잔치의 주인공이 예수님이었기 때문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어제 오늘 두 잔치를 보았습니다. 우리가 있어야 할 잔치 자리는 어디예요? 겉으로 번지르르한 부족함이 없어 보이는 헤로드 왕의 생일 잔치입니까? 거기에 기웃기웃거리고자 하는 우리들의 탐욕의 이야기가 있다고요? 안 됩니다. 내려놓으세요. 예수님이 거하시는 빈들의 잔치로 우리는 오늘도 가야 합니다. 아무것도 없어요. 잘 보이지 않아요. 때는 저물고 있습니다. 이것뿐입니다. 라는 마음이 우리에게 가득합니다. 아, 해도 해도 왜 이렇게 잘 안 될까? 내 뜻대로 안 될까? 그럴 때가 있습니다. 바로 그때가 빈들의 잔치를 맛볼 때예요. 예수님을 초대합시다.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축사할 상황이 아니에요. 축복할 상황이 아니라니까요. 그럼에도 하나님이 하신다 확신을 가지고 나의 입을 통하여 오늘의 현실 가운데 선포하는 거죠. 확신과 선포. 그리고 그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루시는 잔치의 풍성함을 우리는 맛보아 알며 그렇게 나아갈 것입니다. 오늘 토요일 한날이 이러한 복된 한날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그렇습니다. 빈들의 잔치의 기쁨, 감사, 충만, 완전함, 이것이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도 계속해서 이루어져 나가며 예수 그리스도를 그 잔치의 주인공으로 모시며 아버지를 따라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어제부터 예단부 겨울성경학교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기도해 주시고 협력해 주셔서 은혜 가운데 잘 진행되고 있는데요. 오늘까지 이루어집니다. 우리 예단부 겨울성경학교 위해서 계속 기도해 주십시오. 또한 내일 2월 둘째 주 주일 예배 있습니다. 우리 1부, 2부 또 교회학교 모든 예배 가운데 성령의 충만함이 이루어지기를, 또한 우리가 가지고 있는 기도 제목 붙잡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